이 군 동기회, ROTC 동기회라는 게 뭐냐 하면 지역을 완전히 벗어나 있잖아요. 그죠? 우리 초등학교 이러면 그 지역에 사는 친구들이 있고 다 이런데, 여기는 같은 연령대, 같은, 물론 초, 중, 고도 마찬가지지만 같은 연령대의 다양한 전공자들, 그 숫자가 무려 삼천오백 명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이 음악을 동기들 중에서 음악을 하는 사람들, 즐기는 사람들입니다. 물론 전공자도 있습니다. 음대를 나와가지고 음대를 나와서 성악을 했거나 또 작곡을 했거나 뭐 이런 기악을 했거나 이런 분들도 친구들도 있고, 또 어떤 친구들은 아, 대학 다닐 때 음악에 대한 열정을 가지고 대학 가요제에 출전을 했던 친구들도 있고, 또 저같이 사회에 나와서 또 이렇게 또 악기를 잡거나 뭐 성악을 배우거나 이렇게 해서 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동호회를 결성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동호회를 결성을 해서 아직 정식 발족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발족하기 전에 이미 저희들이 활동을 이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바로 이음회입니다. 이음회. 이십 기 음악 동호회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이음회가 구성요원, 구성 그 된 분들의 그 보면 어떤 역량을 들고 있느냐 하면, 뭐 저같이 색소폰을 하는 사람, 색소폰도 알토, 뭐 테너 뭐 이렇게 있고, 소프라노는 아직 못 봤습니다. <laughs> 못 봤고, 또 성악, 성악하는 분들, 테너, 바리톤, 남성이니까 소프라노는 없겠죠, 그죠? 또 이렇게 있고, 음, 또 보면은 하모니카, 뭐 기타, 기타도 통기타, 그다음에 뭐 일렉 기타, 또 뭐 클래식 기타 이렇게 또 있고, 또 단소, 뭐 하여튼 뭐 굉장히 지금 다양한 친구들이 모여가지고 드디어 이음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제가 어, <laughs> 열정을 조금 더 가지고 초기에 많이 관여한 관계로 저는 어, 음악 총감독, 총감독을 해서 지금 저희들이 행사를 얼마 전에 크게 했죠. 크게 했는데 그 행사에서 상당히 좋은 반응이 좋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아마추어들이 저렇게 잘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는데,
이제는요, 어, 여러분 ROTC 이십 기 준비한 이제 음악회입니다. 예.
우리는 함께 나라의 단속.
그리고는 이제, 음, 우리가 정기적으로, 정기적으로 남산 아래에 회현역 사 번과 오 번 출구 사이에인가 보면 김동훈 커피라고 있어요. 김동훈 커피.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하나 이 영상이 하나 떴는데
구슬커피라고 들어보셨나요? 남대문 시장에 있는 특별한 카페, 이십 년 넘게 커피의 길을 걸어오신 사장님이 내려주시는 핸드드립 커피 한 잔에 대한 귀한 가치를 알 수 있는 곳이에요.
이 영상이 무려 조회수가 지금 이백오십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커피숍의 주인인 김동훈 대표가, 이 김동훈도, 김동훈 대표가 아, 이런 음악의 열정을 가진 친구들에게 무대를 제공하고 싶다 해서 저희들이 매주 월요일 날 어, 자연스럽게 가서 버스킹을 합니다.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처음에는 이 집이 원래 여섯 시 되면 영업을 마쳤던 집입니다. 여섯 시 되면 영, 영업을 마쳤는데 지금 매주 월요일 날은 다섯 시부터 일곱 시까지 이제 손님이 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저희들이 지금 버스킹을 한 지가 이제 한 달 반 정도 돼서 육 회 정도 진행을 했는데 상당히 호응이 좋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저 종로선글을 어, 가끔씩 보고 싶다 하면 회현역 사 번 출구, 오 번 출구 사이에 있는 또 이 김동훈 커피로 오시면 그 커피도 드시고 또 저만이 아니고 또 대학가요제 출전했던 그런 또 저희 동기들의 또 화려한 또 기타.
내가 말없는 방랑자라면 이 세상에 돈이 되겠어.
요즘 그 우리 나이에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이겁니다. 아, 이 나이에 뭘, 이 나이에 뭘, 이제는 정리를 해야 될 나이다. 우리가 무엇을 시작할 나이인가라고 얘기를 대부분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새로이 시작하는 게 참 많습니다. 라이딩 동호회도 작년에 생겼고 또 이음회, 이 음악 동호회도 원래 생겼습니다. 정말 이제 일흔을 바라보는 나이에 새로이 시작하는 그 흥분된 어, 마음으로 이렇게 하루하루를 보니까, 보내니까 지금 저희 동기들이 정말로 아주 즐겁게 들뜬 마음으로 아, 이번 주에 가서 내가 무슨 공연을 할까? 나는 어떤 곡을 연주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하루를 보내는 거 보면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지금 이 나이에 무엇이 아니고 지금 이 나이에 우리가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은 무, 무수히 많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젊음이자.